7인치 원형톱과 185mm 원형톱의 비교 리뷰입니다. 두 모델의 성능과 특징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CSW173과 DW20을 중심으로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강력한 1500W 출력의 스킬 유선 전기 원형톱으로 작업 능률을 쑥쑥 높여보세요. 7인치 날로 정밀한 절단도 가능하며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솜솜이네 스킬 자수 세트 2세트 놓칠 수 없죠. 숙련된 기술을 발휘할 기회 12,000원에서 1% 할인된 11,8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스킬을 연마하고 멋진 작품을 완성해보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아가플러스 자수 세트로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30% 할인된 가격으로 귀여운 디자인을 만나볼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고 행복한 자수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2위입니다. 2023년형 워크사이트 전기 원형톱 CSW173 강력한 1400W 파워와 각도 조절 기능으로 목공 작업이 더욱 즐거워집니다. 185mm 톱날로 시원하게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HPT 140mm 충전 원형톱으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디월트 타입 디자인으로 안정감 있는 그립감을 제공하며 본품으로 필요한 작업만 쏙쏙 79,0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